이 땅속으로.
아,
그러면 여기가 아궁이 아니야.
예,
그럼 불이 여기만 간단 말이야. 여기 이리 들어갈 거 아니야. 전부 다 이리 배연이 들 거 아니야.
예.
그 밑으로 땅속으로 이렇게 관을 묻었더라고. 여 굴뚝이 들어오고. 그럼 여기 열기가 별로 안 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똑같잖아. 개자리를 이렇게 파, 이렇게 둥글게. 사각 개자리나 반달 개자리는 마찬가지니까.
똑같네. 똑같네. 예, 예,
어? 하고, 여기서 이제 또 주류뚝을 이렇게 또 이렇게 막아줘야 되겠지.
예, 예. 둥글 따라가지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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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만치 한 막아줘야 되겠잖아. 좀 멀리, 멀리, 그지? 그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뭐 불이 들어갈 수 있도록 뭐 고래를, 줄고래를 이렇게 놔도 괜찮고, 이렇게 놓는 게 더 좋겠지. 이렇게 불이 이렇게 가는가. 이렇게 놔도 상관이 없어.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아, 이거를 허튼 고래를,
허튼 고래만 하면 되지.
어?
허튼 고래 하면 안 돼요.
허튼 고래를
허튼
허튼 고래를
해야지.
고래, 그렇지, 허튼 고래.
놔야지.
허튼 고래 해야지. 줄고래를 할 경우에는 밑에는 줄고래를 이렇게 하고 위에는 벽돌로 가지고 이렇게 한 칸만 해주면 이게 좀 더 기능은 허튼 고래가 되잖아.
중간중간, 아, 얹혀버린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밑에 기초는 줄고래로 하더라도 위에 한 단 요 정도는 이제 적벽돌로 나오면은 허튼 고래가 된단 말이야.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 줄고래가 이렇게 가도 괜찮고 이렇게 가도 괜찮아.
관계없네.
위에 기능은 허튼 고래가 되니까 밑에 구조는 관계없어.
우회가, 예, 우회 뭐 다, 어,
서포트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아궁이 이렇게 있는 것 같으면은 여기 돈산반에가 추결을 시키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역기라는 것은 거스를 역자, 일어날 기자인데, 이건 이제 아궁 높이가 1m 55를 말해주는 거죠. 그래야 역기 현상이 없고 불이 이렇게 눌림이 없고 바로 들어가는 거다 말이야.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고래 바닥은 이제 운목으로 갈수록 낮게 하는 게 원칙이지만 수평으로 해줘도 괜찮아요.
맞아요. 예, 예,
작은 방은 하고, 그 다음에 돈삼 아랫목에 불을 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아랫목에서 불을 펴가 나가야 되거든. 돈삼. 그다음 불이 이렇게 역행이니까 구들장을 올라갈수록 점점 높이 놔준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 역행. 그러면 불이 나가버리면 안 되니까 주류, 다섯 번째 주류 막아가지고 불길을 하나의 배연을 두 개를 해주면 방이 넓게 뜨시잖아. 이거 주류. 그 다음에 이제 냉습이 많으니까 여기다 이제 자침해가 자침관 냉습을 빼줘야 압력이 해소돼가지고 아궁 열기가 깊이 들어가지.
아침에.
예? 자침. 그 다음에 돈니도 이 밑에를 많이 해주란 말이야. 냉기층을 해주고, 이 오리지널 200mm 갈수록 해주는 거야. 200mm, 200mm, 400mm를 해주라 그거지. 연도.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 냉수 분리해 주라 그래요. 연도도. 그럼 굴뚝 보온해가지고 300mm, 200mm가 보온을 해주면 더 좋지. 그게 8현을 해봐. 8가지 8현을 해가지고 사각방이나 둥근방이나 마찬가지야. 이거지. 좀 삐뚤이, 이건 반달링이고 이거는 직각이고.
일이 좀 많지. 도로 저거 빼고 잘라줘가지고 놓지.
그리고 구두장 넣어먹기가 힘들어, 이거는. 그러니까 구두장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하나는 일어나고 하나는 돌려가지고 이렇게
내 잡거나.
돌려가지고 그렇지, 딱 맞지.
놓으면 딱 맞아.
응.
오리지널 한 장 들어갔는데 온통 놓은 뒤에 요놈 데 요놈 데만 엎어놨다가 일어났다 일어놓으면 되는 거단 말이야.
그렇지. 뒤집어 놓고 앞으로 놓고 뒤집어 놨다가
둥근 고래라고 뭐 구두 구조나 그 기능이 다른 건 아니다 말이야.
모양은 좀 다를 뿐이야.
예.